배꼽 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꿈유치부 임혜진 전도사님이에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새싹이 돋아나는 봄이 되었어요. 벌써 3월이네요. 우리 예꿈 친구들 얼마나 많이 컸을까요? 못 만난 시간이 길어 아쉬운 만큼 곧 만나서 함께하지 못한 거 많이 많이 해보기로 해요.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에요. 사순절은 부활절을 기다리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고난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예꿈 친구들, 부모님과 사순절 말씀 읽기, 기도 잘하고 있나요? 어렵고 지루하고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예꿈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는 시간이 될 것을 믿습니다. 유치부에는 말씀 암송 시간이 있지요. 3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외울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다 같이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바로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죄에서 구원받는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예꿈 친구들, 이 사실을 믿지요? 아멘. 그럼 이제 동작과 함께 말씀을 외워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여기서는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기쁨을 얼굴로 표현하는 거예요. 잘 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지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어때요? 잘 외울 수 있지요? 이 말씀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처럼 아주 어렸을 때 외웠던 말씀인데 계속 기억이 나요. 우리 예꿈 친구들, 말씀 암송하기를 즐거워하고 말씀을 잘 기억하며 말씀대로 잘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밴드에 말씀 암송을 보여준 친구들 고마워요. 오늘 말씀도 열심히 외워서 가족들과 전도사님, 선생님들에게 뽐내주세요. 예꿈 친구들, 이제 곧 유치부에서 만날 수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 가지고 성전에서 만날 날을 기도하며 기다리기. 우리 친구들 같이 약속해요. 우리 곧 유치부에서 만나요.